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구십일 쪽입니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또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은 좋은 계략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반역한 후에 압살롬의 그런 전략가였는데요. 아히도벨과 다윗의 전략가 후새 사이에 일어나는 그러한 계략 싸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히도벨의 계략과 후새의 계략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이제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계략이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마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계획이면 좋겠습니다. 그런 선한 계획을 하나님이 선택하고 그 계획이 잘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요, 분명히 이루어진다. 시간이 가더라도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압살롬과 그를 지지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다시 말하면 압살롬은 지금 왕을 반역했어요. 반역한 사람이 자기를 지지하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지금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하는 것은 반역에 승리하고 지금 이렇게 수도로 들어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의 전략가 아히도벨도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무혈 입성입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의 친구이자 다윗의 그런 전략가인 후새도 압살롬에게 나아갑니다. 나와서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고 압살롬을 열렬히 환영하는 것입니다. 원래 다윗 진영의 사람, 다윗의 친구이자 다윗의 전략가였는데 압살롬에게 와서 압살롬 만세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후새가 다윗의 친구인 줄 알기에 네 친구가 네 친구가 지금 쫓겨났는데 왜 네가 여기 왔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후새는 전에 내가 다윗 왕을 섬긴 것, 섬긴 것과 같이 이제는 당신 그의 아들 압살롬을 왕으로 섬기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후새의 이런 이야기는 거짓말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을 무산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는 압살롬에게 이렇게 위장하여 다가온 것입니다. 다윗은 후새에게 이제 압살롬의 그런 그 어떤 전략을 파괴하기 위하여 압살롬에게 위장해서 나아가기를 지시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늘 말씀 오늘 말씀 이전에 오늘 말씀의 그런 그 배경이 되는 그런 말씀이 사무엘하 십육 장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그렇습니다. 압살롬의 <clears throat> 전략가가 아히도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를 반역했어요. 반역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쿠데타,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왕인데 아버지를 쿠데타를 일으켜서 아버지를 쫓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는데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만 있었지 왕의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왕이 막상 되고 나니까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어떻게 민심을 추스려야 될지를 전혀 모르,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하고 전략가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럴, 그럴 때에 그 아히도벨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놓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에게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십이 절 계속 볼게요. 시작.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반역에 성공해서 왕이 되었는데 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 민심을 어떻게 추스려야 되느냐 하고 물어보니까 아히도벨이 말하는 거야. 당신의 아버지가 남겨놓은 그 후궁들이 있잖아요. 후궁들하고 동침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후궁들은 압살롬에게 어머니입니다. 어머니인데 어머니하고 동침을 하게 되라 하라. 그러면은 민심이 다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의, 압살롬의 반역이 성공을 했지만 백성들의 마음이 아직 결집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압살롬의 이런 행위로 인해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게 해서 압살롬과 함께한 자들이 더욱 결집하게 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에 압살롬은 그대로 따라했다는 거예요. 그 말 가르쳐준 거 이것이 나쁜 일이다. 아이요, 어머니에게 어떻게 그런 일을 행해? 이건 악한 일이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이야 하고 그거를 금하고 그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일을 그대로 했다는 거예요. 압살롬은 하나님도 없었습니다. 그 심령에 하나님이 계셨다면 그렇게 행할 수 없었는데 그 압살롬은 아히도벨이 자기에게 가르쳐 준 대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지붕 위에 장막을 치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서 아버지의 후궁들로 더불어 동침을 하였습니다. 너무나 기가 막힌 상황, 생각하기도 어려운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다윗에게 내리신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미 이미 사무엘 십이 장에 그는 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였는데, 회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그를 책망하시고 그에게 징계를 하십니다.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께서 또 이처럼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집에 재화를 일으키고 내가 네 처들을 가져 네 눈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주리니 그 사람이 네 처들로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십이 절 시작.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자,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선지자 나, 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야. 너가 이제 너는 은밀하게 그런 악을 행하였지만 이제 너는 백주에 대낮에 그런 일을 당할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오늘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윗은 부하들이 전쟁에 나가고 다시는 왕궁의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고 정욕에 사로잡혀서 그녀를 왕궁으로 불러서 은밀히 간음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 압살롬은 옥상에서 대낮에 그것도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내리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징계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압살롬의 행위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거예요. 큰 죄가 되는 것이죠. 레위기 십팔 장 팔 절에 너는 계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너의 아버지의 하체라고 말씀하셨고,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 절에도 계모와 부합하는 자는 그 아비의 하체를 드러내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대 근동에는 새로운 왕이 등장하고 어, 이전의 왕 후궁들과 동침하는 것이 왕권을 확립하는 행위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아히도벨은 이런 고대 근동의 관례를 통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고자 한 것입니다. 반역에 동참한 들은 만약에 다시 압살롬과 다윗이 화해라도 하는 일이 일어난다면 반역을 한 그 사람들의 위치가 어렵게 되는 상황에 대한 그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의 후궁과 동침을 하게 되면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그런 다리를 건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의 입장이 확고하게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히도벨은 어떤 사람인고 하면 그의 손녀가 바로 밧세바입니다. 다윗이 범한 그 사람입니다. 비록 명분이 있는 그런 일이기는 하지만 이런 계략을 지시하면서 아히도벨은 다, 손녀에게 악을 행한 그 다윗에게 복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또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근친상간을 금하셨는데 근친상간을 하게 되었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주권을 정면으로 도전하는 하는 일이, 일이 되기 때문에 큰 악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아비의 계모를 범하는 것이 저주를 받을 죄가 된다고 말씀하였고요. 압살롬의 이와 같은 행위를 통해서 다윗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징계가 성취가 되었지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압살롬을 심판하시는 그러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은혜 받는 말씀도 있고 또 우리에게 징계의 말씀도 있어요. 그런데 징계의 말씀이나 은혜, 은혜 받은 말씀이나 모든 말씀이 다 하나님 뜻 안에서 때가 되면 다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때가 있어요. 왜요? 당장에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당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냥 괜찮은 줄 알아요. 그냥 하나님이 내 죄를 그냥 이렇게 넘어가시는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말씀 앞에 늘 겸손하고 내가 비천한 존재인 걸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두렵게 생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히도벨의 계략이 탁월합니다. 많은 사람이 아히도벨을 똑똑한 사람으로 인정했어요. 그가 어떤 계획을 세우면 그거는 하나님이 세운 계략과 똑같다고 사람들이 말할 정도로 사람들이 당할 수 없는 그런 계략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반역한 압살롬은 반역에 성공한 이후에 자기가 어떻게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될지, 그리고 민심을 어떻게 이렇게 추스려야 될지를 그 아히도벨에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 아버지의 후궁과 동침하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장 일 절부터 나오는데요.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사 절 다 같이 시작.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나에게 군인 만 이천 명을 나에게 보내주셔가지고 그 군인들 데리고 내가 가서 가서 그 다윗이 다윗이 숨어 있는 곳을 찾아가지고 다른 사람은 죽이지 않고 다윗 한 사람만 죽이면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에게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탁월한 계략입니다. 압살롬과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겼습니다. 기습작전으로 다윗 왕만 죽이면 다윗과 함께한 자들도 자연히 구심점을 잃고 뿔뿔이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압살롬에게 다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세상, 세상적인 그런 생각으로 말하면 이보다 더 좋은 계략이 없습니다. 그래서 압살롬도 이스라엘 백 장로들도 다 좋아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압살롬의 마음에 그 후새라는 사람도 전략가인데 다윗 밑에서 이스라엘을 위한 전략을 많이 세웠는데 그의 말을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불렀습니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렀습니다. 압살롬은 아히도벨이 이런 계략을 세웠는데 어떤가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후새는 이번에는 아히도벨의 계략은 좋지 않다고 하면서 압살롬과 모든 사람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후새는 다윗 왕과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처럼 지금 격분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골리앗을 이겼던 사람이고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라서 백성들과 함께 있지 않고 은밀한 곳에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을 잡기 위해서 수색을 하다가 혹 몇 사람이라도 먼저 죽임을 당하면 아무리 용감한 사람이라도 낙심할 것이다. 그러면서 후새는 다윗이 전쟁의 영웅이니까, 그리고 다윗의 추종자들도 싸움을 잘하니까 이 사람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군인을 모집을 해가지고 그들을 다 쓸어버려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은 후새의 말, 말은요, 다윗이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도망을 확실하게 갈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한 그러한 계략이었습니다. 다윗 편에서 다윗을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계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리고 또 압살롬이, 아, 이 후새의 말을 들어보니까 또 후새의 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계략이 더 좋다고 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 오늘 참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여기서 키포인트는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계략을 물리치라. 전에 성경은 파하라, 파괴하라. 아히도벨의 계략을 파괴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도망가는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히도벨의 계략이 맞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전열을 정비할, 정비할 시간을 주지 말고 곧바로 추격하여 기습 공격을 통해서 다윗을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 왕만 죽이면 상황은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런 아히도벨 계략보다 후새의 계략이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히도벨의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결국 아히도벨의 계략과 후새의 계략이, 계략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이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모든 계획을 이렇게 섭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계획과 세상 역사를 섭리하십니다. 간섭하신다는 거예요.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의 계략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분명히 기억하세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돼요. 후새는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자기의 계략을 왕 앞에 말하였음을 알립니다. 자기의 계략이 이루어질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다윗 왕으로 하여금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요단을 건너서 피신하라고 합니다. 다윗 편에 있는 요나단과 아히마스라는 사람들이 에, 에, 사람들이 볼까봐 두려워 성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에느, 에느로겔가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어떤 계집종이 후새의 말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실을 어느 청년이 보고 압살롬에게 알렸습니다. 이 압살롬은 그 다윗 진영에 있는 요나단과 아히마스를 잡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군사를 풀었습니다. 요나단과 아히마스는 압살롬의 부하들에게 잡힐 위기에 처해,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후림이라는 곳에 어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뜰에 있는 우물 속에 숨었습니다. 참 어리석잖아요. 우물 그냥 보면 사람 숨어 있는 거 다 보일 텐데, 그리고 그 우물 있는 집에 우물 속을 먼저 들여다볼 것 아닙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집 여인이, 주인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그 위에 덮고 그 위에 찌은 곡식을 널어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다고 그 뚜껑을 안 열어보나요? 저 같으면 열어볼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군인들이 들어와서 그걸 열어보지 않고 그냥 다 그냥 돌아갔습니다. 요하난과 아하마스, 아하마스는 이 여인의 도움으로 위기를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기 위해서 이 여인에게 이 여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 마음을 붙잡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어보지 않고 그냥 여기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하고 군인들이 돌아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획을 세웠나이다. 이십이 절 다같이 시작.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자, 그래요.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잡기 위해서 추격해왔던 압살롬의 군사들이 돌아간 후에 그들은 우물에서 올라와 다윗성에게, 다윗 왕에게 후새의 말을 전하고, 이에 다윗이 그 밤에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넜습니다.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어요. 밧세바를 범했어요. 그러나 그러나 어, 선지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을 받고 자기가 철저하게 회개했어요. 침대가 썩을 정도로 눈물을 흘리며 철저하게 회개하고 회개, 회개를 했지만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거는 그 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벌, 벌을 받아서 이렇게 정말로 후궁들이 욕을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지만 회개하고 기도하니까 도망가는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인생은 완전하지 못해요. 완전한 사람 누가 있나요? 다 불완전하고 하나님 앞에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도와주시는 은혜, 보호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떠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악한 도모는 결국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우리의 마음이 선한 마음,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지, 악한 마음, 마귀의 마음, 정말로 정말로 더러운 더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악하게 교만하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절대로 역사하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선한 마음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다 같이 시작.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으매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오늘 말씀이 너무나 안타깝지요. 아히도벨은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아히도벨은 자기 계략을 이긴 자가 없었습니다. 압살롬이나 다윗 왕이나 간에 아히도벨의 계략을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계략처럼 여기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한 수, 아, 저 아히도벨이 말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한 수야 하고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 아히도벨이 자기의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이렇게 스스로 목매어 죽은 것입니다. 이것은요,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의 손길을 통해서 그를 심판하시는 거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요. 생명을 주셨는데 내 생명을 내가 스스로 끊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제가 우리 장로님에게 선물을 하나 드려요. 근데 장로님께서, 장로님께서 제 선물을 잘 받으시면 제 마음이 얼마나 기뻐요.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이 생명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이 생명을 우리가 열심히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데요, 선물을, 선물을 누가 주셨는데 새 선물을 받아가지고 그 선물을 내팽개친다면 그 사람하고 원수가 되죠. 그죠? 저하고 원수가 되겠죠. 네? <laughs> 선물을 줬는데 선물을 그 앞에서 내팽개친다. 이것은 바로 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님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스스로 목숨 끊을, 끊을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 오늘 예배드리고 목숨을 끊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나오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사람의 계략이 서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만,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거예요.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가는 다윗의 모습은 실패한 인생으로 보입니다. 그래요. 어, 한번 실수했기 때문에 실패한 인생, 인생처럼 도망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요, 회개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시지만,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시지만 그들, 그를 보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매를 때리지만 매를 때리고 난 다음에 우리 엄마는 약 발라주잖아요. 약을 발라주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악해지면 안 돼요. 히브리서 삼 장에서 그래서 너희 마음이 강팍함을 면하라. 완악하게 된 것, 완고한 것을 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완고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지 못하게 되면 내가 마귀가 원하는 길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절대로 완고해지지 않기를 바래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 완고해지지 않게 늘 성령의 인도를 받고 늘 감사하고 늘 감사하고 마음이 굳어지지 않기 위해서 제가 늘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로 완고해지지 않아서 악한 길로 가지 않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